안녕하세요, 앤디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얼바인 스톤게이트에 있는 방 2개 렌트 매물입니다. 가격은 월 3,000불이고요. 2층 집입니다. 집으로 들어오시면 바닥은 원목으로 예쁘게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open floor plan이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작은 patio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Built-in microwave도 있고요. 냉장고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카운터와 island는 모두 granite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이쪽으로 오시면은 여기는 이제 storage 겸 옷장이 있고요. 반대쪽에는 half bath가 있습니다. 화장실 안으로는 이제 큼지막하게 storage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이 문을 통하시면은 여기는 two-car garage입니다. 네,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부터 2층은 전부 카펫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올라오시면 이렇게 작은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네, 한쪽 벽은 모두 이제 캐비넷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문을 열어보시면 여기는 세탁기하고 드라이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방은 양쪽으로 두 개가 있고요. 작은 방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closet이고요. Full bathroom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나오셔서 이제 큰 방으로 가시면은 네, 이 방이고요. 이 방에는 walk-in closet이 있습니다. 네, 이쪽 방의 화장실은 샤워 부스하고 bathtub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집은 2012년에 지어진 방 2개, 화장실 2.5개, 사이즈는 1540 square feet이고요. 가격은 월 3,000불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다른 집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